창립 4주년 기념일입니다. 협회는 창립일을 매년 1월 중에서 제일 큰 날, 첫째 월요일 날 행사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브런치 클럽을 하기 때문에 아침 10시가 좋습니다. 우리는 1년 동안 연마한 악기 실력을 발표하고 또 금년 1년 우리가 어떻게 잘 놀 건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즐길 것인가, 그런 내용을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즐겁고 행복하게 참여하고 있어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무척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엑스 스타필드 결과장
서로 소통하고 함께 교제를.
이렇게 시상을 해주시고요. 정근영 신문사님, 김희동님, 박재경님.
이동님, 김희동님, 예. 이강님, 이애경님, 아, 이게 계시네. 제가
기념신청 한번 전체. 예.
제가 유튜브 시대로 가기 때문에 개인이 드론으로도 촬영을 하기 때문에 드론 우수상 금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작품이 By the Senior, of the Senior, for the Senior를 정말 힘차고 행복하게 해내는데 2등에 15만원, 3등에 10만원씩 시상 오면 작품은 다 좋다고 봤습니다. 예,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시작하는 10시 땡에 여기 안 들어오고 강원비콤에 육성돼서 다른 비콤으로 배출해 1등이라 그랬는데 20명밖에 안 왔어요. 1월 7일 날이 1월 첫째 월요일에 아무리 추워도 아침에 행사라는 게 특히 시니어 행사는요. 또 혹시 참석하실 거면 그러는데 이미 작년에 하지 않았던 행사를 확실하게 초과 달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협회는 어떤 경우에도 1회 참석 순으로 채워드리든 채워드려요. 제가 어디 어떤 사람을 줬는데 그 모든 영상에 참석하는데 10,000원 이상 10만원짜리도 10,000원에 참석하도록 4년간 이끌어왔습니다. 이거를 5,000원만 내고 참여하도록. 그러니까 10,000원만을 위해서 하면 제가 말하는 평생학습이 시니어에게 가장 첫 번째가 배우자입니다. 두 번째가 잘 놀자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환원한다, 봉사한다는 단어 속에는 우리가 시니어이기 때문에 죽음을 생각해야 되고.
도시 은퇴자 공동체 주택 조성 방안, 토이미 지음로, 토이미 지음에 이름 올리신 분도 다 이번 협력단체 세금이 거의 많이 절약이 된답니다. 그래서 송사는 단체입니다. 사단법인 도전과 나눔 이금용 씨라고.
같으면은 내가 가입하고 있는 연금이 있고 그 돈이 어디로 흘러나가고 있는지 파악하시 자기 자신을 알아두는 게 감사합니다.
다섯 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4개월 동안 입주를 하면서 10월달인가? 50 오늘 이렇게 행사가 있다 그러니까 기꺼이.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언제 기다리려 그랬고 다리 뜨니 이때가 아니요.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덧니야 언제까지 거야. 보고 실망 시련도 당했노라. 오동주야 긴긴 밤에 눈물 흘리기도 하였노.
시스템적으로 잘 돌아가고 이렇게 훌륭한 우리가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직별이 후원을 한 게.
작년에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 사무실은 우리 활동이 그동안에 그렇게 그게 이제 드디어 우리 그동안 장관급, 차관급 저는 가지도 않았어요. 우리 실무 임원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다 보면 서류를 접수하게 우선 저부터 임원이 5입니다. 더욱 크게 발전시킬 각오로 이게 사진 작가님 이런 분들과
잘 놀자. 나누자.
4주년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가 찍습니다.